지난 1년, 남들 앞에서는 웃고 있었지만 뒤돌아서면 속이 문드러지도록 우셨던 58년 개띠, 70년 개띠 여러분, 그리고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혀서 억울해 미칠 것 같은 64년 용띠 형님 누님들, 지금 이 영상을 우연히 누르신 게 아닙니다. 조상님이 이제 고생 끝났다 하고 저를 통해 신호를 보내신 겁니다. 지금 달력을 보세요. 1월 25일이죠? 날씨는 춥고 다가오는 2월 설날 생각하면 벌써부터 통장 걱정에 한숨부터 나오실 겁니다. 나는 왜 이렇게 인복이 없을까? 열심히 산 죄밖에 없는데 왜 나만 제자리일까? 밤잠 설치며 이불 걷어차셨던 그 마음, 제가 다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힘든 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차가운 뱀의 기운이 물러가고 뜨거운 말의 기운이 들어오는 운의 환절기라 그렇습니다. 지금 아픈 건 성장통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딱 하나만 챙겨가세요. 입춘이 오기 전 집안에 있는 이것 하나만 정리하면 2026년 꽉 막혔던 돈줄이 고속도로처럼 뻥 뚫리게 됩니다. 못 믿겠으면 딱 5분만 저한테 투자해보세요. 당신의 말년 운명이 바뀝니다. 자, 먼저 쓴소리부터 좀 하고 가겠습니다. 좋은 얘기만 듣고 싶으시겠지만 피해갈 소나기는 미리 알고 피해야 옷이 안 젖는 법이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부르는 분들 귀 쫑긋 세우고 들으셔야 합니다. 먼저 우직하게 일만 했던 우리 소띠 여러분, 그 중에서도 61년생 신축생 여러분, 요즘 자꾸 소화가 안 되고 명치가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병원 가면 별 이상 없다고 하는데 나는 죽겠단 말이죠. 이게 몸이 아픈 게 아니라 화병이 차올라서 그렇습니다. 특히 다가오는 2월 설명절, 자식이나 며느리한테 섭섭한 말 들어도 이번 한 번만 허허하고 넘기세요. 지금 욱해서 한마디 뱉으면 1년 내내 집안 시끄러워집니다. 입을 닫아야 지갑이 열립니다. 반면에 73년생 소띠는 좀 다릅니다. 여기는 사람이 문제입니다. 최근에 이거 진짜 좋은 정보인데 너한테만 알려주는 거야 라고 접근하는 사람 있었죠. 그 사람, 귀인이 아니라 도둑놈입니다. 1월 말까지는 도장 찍는 일, 보증서는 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 양띠 식구들, 특히 67년생, 마음이 참 여린 분들이라 거절을 못해요. 누가 급하다, 며칠만 쓰고 줄게 하면서 돈 빌려달라고 하면 마음 약해지시죠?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 지금 나가는 돈은 나가는 돈이 아니라 버리는 돈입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드시고 본인 건강 챙기세요.
지금은 남 챙길 때가 아닙니다. 본인이 살아야 남도 돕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어깨 좀 펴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분들은 그동안 정말 지독하게도 운이 안 따랐던 분들입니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되놈이 가져간다고 죽어라 이래놓고 공은 남한테 뺏겼던 우리 토끼띠, 돼지띠 여러분, 이제 판이 뒤집힙니다. 먼저 63년생, 75년생 토끼띠 여러분, 지난달까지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마지막에 엎어졌죠. 계약하려다 틀어지고 승진 누락되고 나는 안 되는 놈인가 싶어서 소주잔 기울이셨을 텐데 절대 아닙니다. 그건 액땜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입춘부터는 꽉 막혔던 수로가 터지듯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연락이 옵니다. 특히 2월 중순쯤 밥이나 한번 먹자고 연락 오는 옛 직장 동료나 선배가 있다면 무조건 나가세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의 귀인입니다. 빈손으로 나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우리 71년생, 83년생 돼지띠. 그동안 돈 모으려고 하면 어디선가 사고 터져서 돈 나가고 허무하셨죠? 이제 돈 구멍이 막히는 시기입니다. 나가는 돈은 줄어들고 들어오는 돈은 쌓이는 이른바 저수지 운이 들어왔단 말입니다. 이때는 조금 욕심부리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토끼띠, 돼지띠 여러분, 혹시 배우자나 동업자가 양띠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소름 돋아도 참으세요. 이 영상 보신 오늘 밤 당장 그분 발이라도 씻겨드리십시오. 두 분의 합의, 2026년 불기운을 만나면 마른 장작에 불붙듯 집안을 일으켜 세울 천하의 명콤비가 되니까요. 이 복 놓치지 마세요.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호명하는 분들은 2026년 한 해 동안 겸손 떨지 마세요. 하늘이 여러분 편인데 누가 감히 앞길을 막겠습니까? 올해는 대문 활짝 열어놓고 들어오는 복을 쓸어 담기만 하면 됩니다. 가장 먼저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 특히 62년생, 74년생 축하드립니다. 호랑이가 숲속에만 있다가 드디어 넓은 초원으로 나왔습니다. 게다가 올해 2026년은 말의 해죠? 호랑이가 말을 만났으니 이건 등 뒤에 날개를 단 격입니다. 그동안 남들이 내 능력을 몰라줘서 답답하셨죠? 2월 입춘이 지나면 승진, 합격, 계약 등 문서운이 기가 막히게 들어옵니다. 도장 찍을 일 있으면 자신 있게 찍으세요. 그게 다 집 문서, 땅 문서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말띠 식구들, 66년생, 78년생, 올해가 무슨 해입니까? 바로 여러분의 해, 병오년입니다. 주인공이 무대에 올랐으니 조명은 여러분만 비출 겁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작년까지 파리 날리던 가게에 손님이 줄을 설 거고, 직장인분들은 이 사람 눈에 쏙 들어서 자네밖에 없네 소리 듣게 됩니다. 그냥 운이 좋은 정도가 아니라 관운이 튀어서 명예와 돈이 쌍으로 굴러들어오는 형국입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영상 처음에 불렀던 우리 58년 개띠 형님 누님들 기억나십니까? 제가 고생 끝났다고 했죠. 개띠와 말띠는 찰떡궁합입니다. 지난 3년간 꽉 막혔던 혈관이 뻥 뚫리듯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갈 겁니다. 특히 자식 때문에 속 썩었던 분들, 자식한테서 취업했다, 결혼한다는 기쁜 소식 들려옵니다. 이 새띠 여러분은 올 한해 그냥 숨만 쉬어도 돈이 되는 해이니 제발 걱정일랑 붙들어 매시고 그 복을 누리십시오. 자, 약속대로 마지막 비법 공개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효과는 1,000만 원짜리 국보다 낫다고 제가 장담합니다. 오늘 영상 끝나자마자 딱 5분만 내서 현관으로 가십시오. 현관은 운이 들어오는 입구, 사람으로 치면 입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1년 넘게 안 신는 먼지 쌓인 신발, 굽다 다른 슬리퍼, 택배 박스, 이런 게 쌓여 있으면 들어오려던 복도 아이고 지저분해라 하고 발길을 돌립니다. 특히 다가오는 2월 입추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날 아닙니까? 딱 말씀드립니다. 오늘 당장 안 신는 신발은 신발장에 싹 넣어서 안 보이게 치우세요. 그리고 현관 바닥을 물티슈로 윤이 나게 닦으십시오. 현관이 환해져야 2026년의 밝은 불기운이 여러분 집 안방까지 막힘없이 쑥 들어옵니다. 이거 하나만 바꿔도 2월부터 들어오는 돈의 단위가 달라집니다. 자, 이제 복받을 준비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좋은 기운이 도망가지 않도록 쐐기를 박아야겠죠? 지금 바로 댓글창에 소원 성취라고 딱 3번만 적으십시오. 말에는 힘이 있어서 눈으로 보고 손으로 적는 순간 그 운은 확정된 미래가 됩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 저도 매일 새벽 정화수 떠놓고 함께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운세 가이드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